저는 30대 초반 주부입니다. 요즘 남편과 더 큰 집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방 하나 더 있는 집으로 알아봐. 나중에 내가 나이 들면 그 방에 들어가 살면 되지. 그리고 벌써부터 머리 아파하진 말아라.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담이었습니다. 남편은 엄마 말이면 다 yes지라고 가볍게 넘기더라고요. 그 순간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더 넓은 집, 더 많은 생활비, 그리고 우리만의 사생활. 지금 결정이 제 미래까지 바꿔버릴 것 같은 불안감. 내 노후를 시어머니 돌보며 사는 건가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분명 효도는 중요하지만 우리 부부의 독립도 지켜야 하잖아요. 기간을 정해 단기 체류만 허용할지, 아예 근처에 따로 집을 알아봐 드릴지, 지금 선을 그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말하는 게 현명할까요? 우리 둘의 집은 우리 둘이 결정하자고 선을 긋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일단 받아들이고 원칙을 세우는 게 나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